안녕하세요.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. 저는 피해 배우자들, 그러니까 배우자가 외도를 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주로 상담을 합니다. 그런데 가끔 저한테 본인이 외도를 한 가해 배우자거나 어, 미혼인데 유부남 유부녀를 만나고 있다, 이런 분들도 가끔 상담을 오세요. 그러면 제가 어, 불륜의 끝이 결코 좋을 수 없습니다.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, 그러면 그분들도 저에게 상담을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잘못된 관계라는 것을 인정하고 바로잡고 싶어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수긍을 하시죠. 그러면 이분들이 하시는 걱정들이 있어요. 그럼 저는 불륜을 정리하고 싶어요. 그런데 이 불륜을 어떻게 정리하는 게 좋을까요? 걱정이 많으신 거예요. 내가 예전에 정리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뭐 자해까지 하고 막 소동을 부리면서 나를 붙잡아서 내가 이 사람이 걱정이 되고 무서워서 못 헤어졌다라든지, 이 사람이 이 불륜 증거를 많이 갖고 있고 뭐 내 동영상까지 갖고 있는데 이거를 폭로해버리고 막 뿌려버린다 그래가지고 겁이 나서 내가 못 헤어졌다라든지, 아니면 이 사람이 배우자가 있는데 이 배우자에게 걸릴까봐 내가 헤어지자고 하면 이 배우, 이 사람이 자기 배우자한테 그 증거를 다 넘기거나 할까봐 그게 너무 불안한다든지 하면서 이 불륜을 정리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세요. 그러면 제가 불륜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거든요. 이렇게 조언을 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이유를 설명하지 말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이별을 통보할 때 당신이 유부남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불안하다. 당신이 가정을 정리하고 나한테 온다고 약속을 해서 내가 이렇게 당신을 만났던 건데 당신은 보니까 가정을 정리할 생각도 없는 것 같다. 나랑 결혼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. 그래서 나는 당신이랑 헤어질 수밖에 없다. 내가 너무 죄책감이 들어서 이거를 할 수가 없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. 사실 불륜을 정리하는 데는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불륜이라는 것 자체가 시작부터 잘못된 관계였고 앞으로도 영원히 잘못된 관계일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래서 너랑 헤어져야 한다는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이유를 설명하면요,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할 거예요. 아니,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얘기하지 않았냐. 너도 나를 사랑한다며. 너는 그것도 못 기다리냐. 내가 지금 이혼 중이다. 일 년만 더 기다리라고 했지 않냐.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, 우리 와이프 나한테 관심도 없어. 걸릴 일이 없어. 그런데 뭐가 그게 걱정이 된다고 나랑 헤어지자고 하냐. 막 이러면서 이유에 대해서 반박을 하다 보니까는 또 거기서 말싸움이 되는 거고요. 나는 헤어지고 싶은데 헤어지지 못하는 이유를 자꾸 저 사람이 만들어내니까 싸우게 되고, 그렇게 되면은 점점 더 감정만 안 좋아지고 헤어지려고 했는데 못 헤어지는 상황이 그게 반복이 되면 더 끈적끈적한 그런 게 생겨가지고 헤어지고 싶어도 못 헤어지는 거에 되는 거예요. 이별을 결심을 했으면 내가 이 사람에게 이별을 통보만 하면 되는 것이지, 통보하고 잠수를 탄다든지 통보만 하면 되는 것이지 이 이유에 대해서 상대방을 설득하고 납득시킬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요, 단칼에 끊어내라는 거예요. 회피형인 분들은 이런 분들이 많아요. 내가 이 사람에게 이별 통보를 하는 게 너무 두려운 거야. 이 사람이 나에 대해 나쁘게 생각할까 봐. 저 사람이 나를 찾았으면 좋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서서히 연락을 끊는 방법을 택합니다. 그러면 카톡에 즉답을 해주던 사람이 일부러 한 서너 시간 있다가 단답식으로 대답을 한다든지, 일주일에 한 번 주말마다 만나던 사람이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 바쁜 척을 하면서 멀리 한다든지, 만나면은 늘 성관계를 했었는데 성관계를 안 하고 술만 먹고 해, 빨리 자리를 파한다든지, 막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눈치를 채서 나한테 정이 떨어져서 이별을 하게끔 그렇게 유도하려고 하는 회피형 분들이 있으신데요. 이 방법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아, 저 사람이 나를 간보는구나. 이용하나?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뭐 하는 짓이지? 다른 사람이 생겼나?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에 대한 악감정만 더 커지는 거거든요. 그렇게 되면 안 그래도 바람 피우는 그런 불륜하는 사람들은 정서가 되게 불안정한 사람인데 나한테 악감정을 가지게 되면은 나중에 더 이상한 결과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차라리 단칼에 끊어내는 게 이 사람을 빨리 단념시키는 것이고 빨리 관계를 제자리로 돌이키는 겁니다. 나 너랑 헤어질 거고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. 이렇게 하고 바로 차단하고 단칼에 끝내는 게 이별하는 방법인 거죠. 이런 분들이 꼭 있어요. 헤어졌어. 불륜을 정리를 했는데 한두 달 있다가 아, 내가 이제 저 사람 없이도 어느 정도 좀 이겨냈고 이별이 좀 받아들여졌고 쟤도 잘 지내나? 쟤도 나처럼 잘 극복하고 있나가 궁금한 거야. 그래가지고 한두 달 있다가 이게 문자 같은 걸 하나 보냅니다. 차단을 풀어가지고 잘 지내? 막 이런 거. 막 네이버 쪽지 이런 걸로 막 보내요. 잘 지내냐? 난 잘 지낸다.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. 이런 걸 보냅니다. 그러면 상대방도 아, 연락이 왔구나. 또 반갑기도 하고 그래도 내가 얘랑 성격은 참 잘 맞았는데 우리가 육체적인 그런 불륜만 정리하면 좋은 친구로 남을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만나죠. 그래, 만나서 차 한잔하자. 밥 한번 먹자. 너 좋아하는 그 식당 한번 가자. 해가지고 또 한번 만나요. 그럼 만나면 어떻게 돼? 우리가 성인이고 육체적인 관계를 맺었던 사람은 다시 만나면 다시 또 그렇게 되돌아가게 돼요. 그러니까 잘 지내? 뭐 자니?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, 한 번만 만나자 이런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. 절대 차단을 풀면 안 됩니다. 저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. 그때 헤어지려고 했는데, 그때 헤어졌었는데, 그때 정말 끝냈어야 하는데, 그때 못 헤어져서 지금 이렇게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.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한번 끝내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단칼에 확실하게 끝내야 된다. 그렇게 조언을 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예요. 뭘 받아들여야 되냐? 내가 죄를 지었다는 거를 받아들여야 되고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는 거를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일 년을 사귀었든 한 달을 사귀었든 한 번 만나서 원나잇을 했든 간에 불륜에 한 번 가담을 한 거는 그 사실은 없어지지가 않습니다. 이거를 내가 지금 정리했다고 해가지고 면죄부가 주어지는 게 아니고요.
내가 지금 그 사람을 안 만난다고 해가지고 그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헤어질 때 내가 상간자 소송을 당하면 어떡하지? 상대방 배우자가 알아서 나를 찾아오면 어떡하지? 상대방이 나한테 화가 나가지고 내 회사에 와서 엎어버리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 때문에 오히려 못 헤어지는 분들이 계신데 그 걱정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, 만약에 내가 상간자 소송을 당해? 어쩔 수 없어. 내가 저지른 일이야. 내가 받아들여야 돼. 그건 내가 감당을 해야 되고 책임을 져야 돼. 상대방이 내가 불륜을 정리했다고 해서 상대방이 미쳐가지고 내 회사로 찾아와서 내가 불륜남이라는 것을 폭로해? 어쩔 수 없어. 내가 저지른 거고 그때 가면 그때 해결을 하면 되는 거지. 미리 걱정해서 될 게 아니야. 이런 거를 받아들이셔야 그 불륜을 정리할 수가 있고 앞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내 배우자나 상대 배우자에게 알려질 것, 내 주변에 알려질 것을 겁내면 영원히 이 관계를 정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사람은 이게 한번 먹히는 걸 알게 되면은 계속해서 강도가 심해지고 진짜 실행에 옮기기도 하거든요. 오히려 상대방이 그렇게 협박을 하면 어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각오가 돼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태도로 대응을 하셔야 그 사람이 막상 그런 짓을 못하는 거거든요. 앞으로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할 용기를 가지셔야 됩니다. 어찌됐든 불륜은 하루라도 빨리 정리할수록 그 뒷감당이 쉽습니다. 이게 가늘고 길게 이어질수록 내 인생도 같이 망가지는 거예요. 불륜도 결국은 연애질인 거거든요. 연애질 말고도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. 그리고 특히 미혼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도 없는 유부남을 붙들고 이렇게 질질질질 끌고 상처를 받느니 솔직히 불륜이라는 관계 자체가 상처인 거잖아요. 이 사람이 나에게 백 퍼센트 주지 않는 거잖아. 근데 왜 거기에 그렇게 질질 끌려다니면서 내 젊은 날을 허비하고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해요. 이 불륜에서 상처받은 거는. 내가 유부남 만나가지고 상처 많이 받았다. 어디 가서 얘기할 수나 있어요? 내 그 시간이 송두리째 없어지는 거고 그 젊은 날은 나중에 뭔 짓을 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. 그 시간에 진짜 나와 진짜 미래를 함께할 사람, 진짜 배우자가 될 사람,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는 게 낫지. 그러니까 불륜은 반드시 끊어내셔야 되고 하루라도 빨리 정리하셔야 된다. 그리고 불륜 상대를 정리하면서 꼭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. 성찰의 시간을 가지시라는 거예요. 내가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관계를 하게 되었는지, 내가 왜 저런 사람에게 끌렸을까? 나한테 무슨 내면에 부족함이 있었을까? 내가 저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어떤 점이 채워졌기에 내가 저 사람한테 그렇게 홀릭했을까? 하면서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내가 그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 그거를 치유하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. 아, 그렇지 않으면 이 유부남 만나고 이 유부녀 만났다가 또 헤어지고 딴 사람 만나고 또 이상한 관계에 빠져들고, 한번 불륜한 여자들은 계속해서 불륜하거든요. 그게 약간 중독처럼 유부남 만나는 미혼녀들은 계속 유부남만 만나요.
그러면서 어디 가서 징징거리지도 못할 그런 상처를 받는 거죠. 이 불륜이라는 거는 내 주변 사람들이나 그 상대방의 가족 이런 사람들도 어, 파괴하지만 결국은 내 영혼을 파괴하는 일입니다. 솔직히 그 사람이 진짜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불륜녀로 만들겠어요? 같이 밥 먹을 때도 두리번거려야 되고 모텔에 들어가고 나올 때도 같이 팔짱 끼고 못 들어가잖아요. 시간차 두고 들어갔다 나오고 하잖아. 그렇게 바퀴벌레처럼 연애하는 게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. 그렇게 푸대접을 받으면서 내 내면에 계속 스크래치가 나는 거죠. 수치심이 느껴지고 죄책감이 느껴지고 그러면서 내 영혼이 계속 메말라가는 건데 그거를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불륜에 가담할 수가 없습니다. 그거를 꼭 느끼셨으면 좋겠고 불륜은 하루빨리 정리하셔야 된다. 이 말씀을 끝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